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영천시 화남면에 있는 토지입니다. 평수는 183평이고요. 마을과는 직선거리로 한 200-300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. 우리 땅 바로 한 20-30m 떨어진 곳에도 계곡이 있지만 요 수로가 요 지금 이쪽으로 우리 땅 앞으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옆쪽에서도 이렇게 물이 흐르고 지금 현재 깨를 심어 놓으셨습니다. 20% 건축 가능하고요. 전기 우리 땅까지, 땅 앞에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. 면 소재지에서 차로 한 10분 거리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. 마을 가구수는 마을이 조금 큽니다. 한 8, 90호 정도 되고요. 그 중에서 외집분이 한 20, 30호 정도 외집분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지역입니다. 주변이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마을인데 주변에 뭐 혐오시설도 없고 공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청정지역입니다. 앞쪽이 이렇게 트여 있고요. 전망이 가려지거나 이런 게 없습니다. 주변에 20, 30m 주변에 계곡이 있어서 여름에 아무래도 그냥 평지에 있는 것보다는 좀 시원하겠죠. 우리 땅이 마을 가쪽 부분인데 앞쪽으로 외집분들이 전원주택이 한 8, 9채 정도 들어와 있습니다. 땅은 직사각형이고요. 주변에 물이 많아서 농업용수로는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도로폭은 3m 포장길을 물고 있고요. 금액은 4,700만원입니다. 땅이 살짝 들어앉혀 있습니다. 여기 지대가 좀 앞쪽보다는 조금 높은 편이라서 우리 땅에서 보면 일대 전망이 한눈에 다 들어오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.
자, 여기도 지금 많이 가물은 편인데도 물이 어느 정도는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. 비가 한참 동안 잘 안 왔는데 그래도 여기는 어느 정도 수량이 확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